자, 그러면 주인이 되는 순간, 주인이 되는 순간이 과연 언제일까요? 여러분. 이제 회원이라고 하시는 분은 아직까지 그죠? 조금은 좀 공부를 더 해야 되죠. 그죠? 우리는 회원이 누구나 될 수는 있지만 주인이 되는 과정은 누가 돼야 된다? 대리점이 되는 순간 주인이 되는 거예요. 그럼 그냥 이 세상에 그냥 주인이 되기가 쉽습니까? 아니죠. 그럼 우리는 회원은 누구나 우리는 가입할 수 있어요. 우리는 남녀노소 누구나 회원은 가입할 수 있지만 철저하게 앞으로 가상도시 퍼니랜드의 주인은 누구부터 시작이다? 대리점부터 시작이라는 걸 말씀드릴게요. 나머지는 어쨌든 주인이 아니라 회원이에요. 회원이에요. 그 다음에 나머지 대리점이 되는 순간부터 앞으로 우리 덤칠칠칠은 주인이 되는 순간이라고 규정을 제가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마음속에도 여러분 주인이니까 또 여러분들의 주인이 다를 수는 있겠지만 앞으로는 대리점이 되신 분들이 우리가 top-down 방식으로 앞으로 이제 진행을 하려고 해요. Top-down 방식이 뭐냐면 우리 황천하 이사가 오늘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가 명찰 줄 때 top-down 방식, 회사는 전체적으로 티에이투만 하고 또 배포할 때는 티에이투 자기 산하는 자기가 가지고 있고 이러니까 쉬워요, 안 쉬워요? 이, 이런 방법이 top-down이라고 그래요. 우리 회사는 그러면 티에이 가장 큰 대리점, 우리가 그러면은 어 그냥 대리점은 대리점일 거고 우리 티에이투는 우수 대리점이 되겠죠, 그죠? 그럼 지금 우리는 우수 대리점들만 여기 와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럼 우리 이 우수 대리점들이 일반 대리점을 관리해주면 회사는 할 일이 없겠죠, 그죠? 이게 바로 철학적으로 합치고 과학적으로 쪼개자라는 말의 시작이에요. 그래서 앞으로는 우리는 대리점이 주인이 되고 앞으로는 대리점 중심으로 이 세미나도 해야 된다고 봐요. 앞으로는. 예, 그래서 우리가 주인이 되는 순간은 대리점이 되는 순간이다. 자, 그러면 진정한 주인, 진정한 주인이 누구다? 예, 우리 덤칠칠칠의 진정한 주인은 대리점이다. 그럼 앞으로 이 대리점을 어떻게, 어떻게 고지를 하고 어떻게 교육을 시키고 어떻게 진행할 건지는 앞으로 이 몇 가지 관점으로 정리를 해 가려고 생각해요. 그러면 주인이 되면은 가장 큰 거는 뭐예요? 모바일 다이소. 모바일 다이소. 여러분이 유무형의 모든 것을 내가 가지고 있다. 대리점이 되면 맞아요, 안 맞아요? 이게 시작이에요. 그래서 무점포, 무전산, 무인력, 소호, 소보. 내가 언제 어디서나 내가 우리 모바일 다이소, 우리 덤칠칠칠의 유무형의 모든 것을 내가 취급한다가 첫 번째예요. 내가 주인의 첫 번째는 뭐다? 모바일 다이소다. 모바일 다이소다.
그 다음에 뭐다? 내가 주인이 됐으니까 내 마음대로 발행하자. 티오디씨를, Token of Digital Coupon을 내 마음대로 발행하자. 내가 직급도 내 마음대로 부여하고 세노리지도 내 마음대로, 소개수당도 내 마음대로 정하고, 내가 공짜를 주든 판매를 하든 선물을 하든 이거는 누구 마음이다? 내 마음이다. 발행자 마음이다. 그래서 대리점은 발행자다. 그 다음에 뭐다? 거래소다. 거래소다. 내가 바로, 내가 바로 아까 판매하고, 우리가 뿌려놓으면 시간만 지나면 구매하겠다는 사람 나타나요? 안 나타나요? 나타나죠. 나타나죠. 그래서 내가 거래소다. 거래소다. 그 다음에 마지막 뭐다? 내가 환전소다. 여러분 환전소, 환전소, 이제 환전소 이야기할 필요도 없어요. 내가 주인이기 때문에 내가 곧 환전소인데, 그럼 오늘 우리가 경영자 과정에서도 이야기했지만, 자, 이 환전소에 대해서, 자, 우리가 그러면 아까 말한 것처럼 그냥 대리점은 환전소가 아직 아니에요. 내가 그냥 대리점일 때는 내 산하하고 환전해요, 안 해요? 환전하죠. 내가 소액 단위도 십만 원, 이십만 원, 내가 우리는 피투피로 거래가 되기 때문에 대리점은 본인 스스로 환전을 하되, 아까 말한 우리가 우수 대리점 티에이 투가 되면 이 티에이 투만 어디하고 환전한다? 회사하고 환전한다. 회사하고 환전한다. 그 나머지하고는 절대 우리 회사에서는 돈을 받지 않습니다. 앞으로는. 어떤 것도 회사는 돈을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식적으로 티에이 투라고 우수 대리점, 우수 대리점, 그죠? 여러분들은 우수 대리점이 되신 걸 축하드립니다. 일단 우수 대리점만 우리 회사하고는 거래를 한다. 그 나머지 대리점들은, 대리점들은, 대리점들은 누구하고 거래한다? 자기들끼리 피투피로 환전한다. 이게 핵심이에요. 그럼 우리는 이 회사는 티에이 투하고만 거래할 때 충전할 때는 얼마? 삼 퍼센트 플러스 삼 퍼센트. 그 다음에 환전해 줄 때는 마이너스 오 퍼센트. 우리는 이거 외에는 어떤 것도 회사하고는 거래하지 않겠다. 자, 이게 우리 회사의 지금 대리점 규정이에요. 그래서 앞으로는 대리점 체제로 바뀌고 나머지 회원들은 그냥 우리가 우리 대리점이 원가를 줄이고 뿌리기만 하면 끝난다. 이 대리점 체제를 완벽하게 강화를 해 나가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대리점, 말씀드린 이 대리점 규정을 가지고 앞으로는 어떻게 교육을 할지, 어떻게 아까 top-down으로 티에이 투로 양성하고 다시 티에이를 양성하고 이렇게 할 건지 여기에 대해서 세부적으로 공지를 하고 앞으로 세미나라든지 공지라든지 교육이라든지 이런 방향을 아까 네 가지 항목으로 통해서 잡아나겠습니다. 자, 첫째 뭐다? 모바일 다이소 한번 보자고요. 여러분들 다 외우고 있겠죠. 모바일 다이소. 그 다음에 발행자, 거래소, 환전소, 이 네 가지 규정으로서 앞으로 top-down 방식으로 어떻게 교육을 시켜갈 건지, 어떻게 하달을 해갈 건지, 규정을 하달해 갈 건지 이거를 앞으로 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삼월 일일까지 모든 이런 하달 방식이라든지 규정이라든지 행사라든지 이런 걸 표준을 해서 정말 삼월 일일 날 우리가 꿈꾸던 퍼니랜드 독립선언은 누가 주인이다? 내가 주인이다라는 이 선포식을 하는 날로 만들 수 있도록 우리 경영진에서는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여러분들도 그런 마음으로 내가 아까 뭐다? 내가 대리점이 되면 모바일 다이소, 발행자, 거래소, 환전소, 이 오로지 이 마음으로 여러분들 산하를, 어, 산하에 대해서 대응하고 규정을 확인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